좋아하는 동물이요? 전 동물은 다 좋아해요. 뭐야, 왜 shift 반응이 늦어? 휠 모션 겹쳤나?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나이스. 티모시 누웠고. 비행. 와, 티엔 집중력 보소. 너 좀 한다.
이쪽으로 와.
틀비 죽겠는데? 안돼. 아니 저게 왜 안 맞냐고 진짜 이 쓰레기 새끼들. 와, 너무 짧아. 너무너무 짧아. 아, 영동은 맞았는데 shard가 안 들어갔네.
좀 놀랐어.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나도 동물인데 나도 저- 말하는 동물은 좀 생각해봐야 돼요. 말하는 동물은 글쎄요. 어, 이게 안 들어가냐? 그렇지. 어머나. 와, 틀비 론 찍을까 나, 나 해줄까 고민하다가 나, 와, 고맙다 틀비야. 방금 틀비가 충분히 론한테 찍을 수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트리비아가 날 살려줬어.
블루피쉬 그건 또 뭐야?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아유, 아깝다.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그렇지. 아니! 와, 레베카 미쳤다. 호호, 레베카 미쳤어요. 와, 이거 내가 따봉을 세 개를 받을 수 있을까?
머리 위를 조심하라.
우리 팀 미쳤는데요? 집중해, 토충아. 웃지마. 웃을 때 아니야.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걸.
와씨, 우리 팀 탱커 미쳤네. 그 양심을 팔아서라도 삼 따봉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우와, 휴톤 미쳤고. <laughs> 어, 행복사포다 오랜만에.
거기 멋진데. 그 정말
와, 세상에.
여기 지원 요청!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야, 이... 잘했다. 좋았다. 그렇지. 그렇지. 미아 조심. 한번 내줘야겠다. 아니야, 가지마. 어떻게든 잡아 그냥. 잡무 좋았고요. 아, 미아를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세계수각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우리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 뭐야, 와, 무빙 보소?
떨어뜨릴 준비가 됐어.
휴톤 미쳤네.
야, 어떻게 그 상황에 티모시를 꺼내는 거지? 와, 너 먹을래 이거? 너 너무 잘하는데? 너 커라 너. 와, 휴톤 미쳤네. 생각해야 돼. 저기부터다. 레베카가 너무 잘 패고 있다. 그만에 빠졌고요. 론 어디 갔어? 죽었네. 와하! 휴톤! 와, 목표 킬수 구 킬인데 언제 언제 하냐 이걸. 구 킬을 어떻게 하냐 이 상황에. 아니! 위치렉이었어요 방금 트루퍼. 트루퍼가 순간적으로 축지법을 사용했죠.
누구부터 태워줄까?
이제는 shard에 몰빵한 데미지를 좀 분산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고드름에 조금 비중을 실어주고요. 어, 드라이도 지속시간 살짝만 늘려줍니다.
오! 오! 오!
내가 지킬 거야.
아! 이 바지 나와야 돼요. 아이스버그 사정거리 늘려야 됩니다. 미아가 사십삼. 미아 잘 컸네. 하지만 우리 휴톤 삼십오예요. 휴톤 지금 굉장히 잘 컸죠. 휴톤 지금 적지에 들어갔을 때 죽지 않습니다. 지금 휴톤. 강한 친구 휴톤. 와, 샤드 사거리 정말 끔찍하죠?
슬슬 시작해볼까?
어, 제발. 나이스. 그렇지! 연기 좋고. 결슬링을 제가 왜 찍었죠? 샤드링 찍으려고 했는데. 음, 피해주고요.
슬슬 시작해볼까?
뭐요?
나쁘진 않아.
뭐요? 피모씨.
떨어뜨릴 준비가 됐어. <laughs> 머리 위를 조심하라고.
윤학만 쓰면 돼. 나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어, 제발! 나이스!
내가 지킬 거야.
아!
아, 내꺼!
계획에 차질이 생겼는걸?
내 뒤에 자네트, 뒤에 자네트. 아마도 뒤에 자네트. 저 일부러 맞은 거예요. 이티 이발을 찍었기 때문에 적들을 유혹하기에 아주 아주 좋은 상태였다고 할 수 있죠. 일단 저는 살았지 않습니까? 전략적이었다는 증거죠. 이거 제가 템트리를 너무너무 잘 간 거예요. 적들은 당연히 루이스가 이티 일 바쯤 나왔겠지 하고 저를 물었지만 저는 허리까지 찍으면서 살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적들의 예상 범위 밖에서 행동을 했죠. 그러므로 제가 살고 이렇게 적들까지 한타를 이길 수 있었던 거죠. 아, 제발! 나 살았어! 어, 형들! 아, 진짜 개 잘했는데.
조금 무리하려나?
아, 가시 때문에.
트루퍼, 잠들 시간이야.
그래도 자네트를 잡았죠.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오, 오, 오! 망했다.
몰랐어.
왜 그랬니? 왜 그랬니?
아무도 포기하지 않겠어.
방금 뭐였지? 나를 정신 차리기 위한 충격요법인가? 정신이 확 들긴 해요. 저걸 보니까.
뭐 어디까지 푸시라냐 쟤들. 나이스. 윤학 제대로 들어갔다. 어휴 미안하다. 휴톤 나한테 안 와도 됐었는데. 뭘 해두지. 끝까지 보면서 썼는데 왜 안 맞냐고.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아, 렉 뭐야 이거. 어, 이거 진짜 갔어야 되는데. 잡았다 이거. 잡긴 하겠지.
계획에 차질이 생겼는걸? 누구부터 태워줄까?
나이스. 윤학 대박. 사네트 일. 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얘들아. 잘한다 잘한다.
아, 드디어 드디어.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하나라서 행복합니다.
아, 왔다.
자, 힘내서 가져 그냥.
왔다.
축하한다규요.
와, 티엔장이님 만원 후원, 차차혜령님 이만원 축하 감사합니다. 아, 아 뭐야, 휴톤 개 잘한다 했더니 시청자 <laughs> 잘 가라래. 고맙다. 승차감 오졌다 솔직히. 아, 드디어.
축하 축하.
청포몽님 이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아, 입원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청포몽님도 힘내세요. 저처럼 노력을 하면은 에이스를 가듯이 어, 병상에서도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파이팅. 자, 이제 히어로 컷이 몇 점인지 한번 볼까?
이천구백육십오? 오 연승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한 판만 발 좀 담가볼까?